이승훈 소장의 부동산 세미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세미나 일정은 이월 십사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 좋은 물건을 선별할 수 있는 능력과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인사이트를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노하우를 얻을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을 여러분께 제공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을 통해 세미나 신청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세요.
지식산업센터와 신도시 상가, 물론 이 두 가지 유형이 전부 다 안 좋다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대체적으로 위험할 수 있으니까 불인이들은 꼭 피하시는 것이 좋겠다. 한번 잘못 선택하게 되면 여러분들 오랜 시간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런 분들 주변에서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신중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 시리즈에 이어서 이 부입니다. 부린이는 절대로 관심 갖지 말아야 될 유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는 저희가 지역주택조합과 분양형 호텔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지식산업센터, 네, 많이 얘기 들어보셨죠? 지식산업센터와 신도시 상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 두 가지 유형의 문제점과 주의해야 될 사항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식산업센터는요, 어, 한때 굉장한 각광을 받았습니다. 주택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규제가 있었을 때 그 틈새 시장으로서 어, 많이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었습니다. 금리가 굉장히 저금리였잖아요. 상당한 저금리였고 대출도 어, 구십 퍼센트까지 해줬습니다. 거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해줬기 때문에 거의 계약금만 있으면은 투자를 할 수 있었고 막 올라가는 추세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은 손해를 본 분들이 상당히 많이 양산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죠. 어, 일단 이 지식산업센터가 뭔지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테니까 간략하게 설명드리게 되면 뭐 중소기업이라든가 벤처기업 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 지어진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천 년대 후반까지는 아파트형 공장이라는 키워드가 더 많이 쓰였다가 이천십일 년경 요때 이제 지식산업센터라는 법정 용어가 생겨나게 되면서 이제 이렇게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아파트형 공장이라 하게 되면 이미지가 아파트처럼 생겼다가 들어가 보면 공장이 있는 그런 게 바로 지식산업센터인데, 많은 분들이 지식산업센터를 찾았고 실제로는 여기에 입주를 하는 그런 회사들은 여러 가지 혜택도 줍니다. 그래서 활성화되었다가 나중에 이게 투자로서 바뀌게 되면서 과잉 공급이 되기 시작하죠. 금리는 낮고 여러 가지 혜택을 주고 사람들은 많이들 찾으니 엄청나게 적겠죠. 뭐든지 공급 과잉이 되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식산업센터도 지금 엄청나게 많은 공실이 발생하고 있는 이유가 공급에 대한 과잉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으셨는데 내가 구입할 당시, 내가 계약할 당시에 어떤 장밋빛하고는 전혀 다른 현황이 돼버렸죠.
그래서 일단은 임차인 찾는 것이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공실률이 대부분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입주율이 칠십에서 구십이라도 문제가 생기는데 이거는 공실률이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니까 거의 대부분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 어, 분위기 좋았을 때 높은 가격에 받았고 내가 희망하는 임대료는 어림도 없이 훨씬 더 낮은 금액에 임대를 놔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심지어 그조차 못 놓는 케이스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지식산업센터가 최근에 지어지느냐? 최근은 당연히 안 지어지죠. 뭐 수요가 없어졌으니까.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누적된 지식산업센터 물량이 사라지게 되면은 나중에는 다시 가격이 상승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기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릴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만큼 어마어마하게 많이 지었어요. 주택이라는 것은 어쨌든 매년 수요가 생기는 거지만 이런 사무실, 회사 이런 공간들은 뭔가 누군가 계속 창업을 한다거나 일을 하려는 분들이 많아져야 되는 건데 이런 쪽의 수요는 정체가 돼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기존에 누적된 공급량이 해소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오랜 시간 걸려서 앞으로의 전망도 그다지 밝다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금리까지 저금리 때 매입했는데 나중에 고금리가 돼버렸죠. 지금도 상당히 높은 금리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경매로 넘어가는 그런 케이스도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식산업센터를 투자할 의향이 있으시다면 굉장히 낮아진 금액에 이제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어쩔 수 없이 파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금액이 아주 현저히 낮은 것들, 혹은 입지가 좋은 것, 부동산은 다 똑같습니다. 지식산업센터도 입지가 좋은 곳들을 어, 선점을 하셔야 되는데, 보통 이제 중공업 지역이면서 서울 핵심 지역에 있는 것들, 예를 들면 영등포라든가 송파 문정동이라든가 아니면 성수동이라든가 이런 쪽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는 굉장히 앞으로도 유망하죠. 그리고 금액은 고점 대비했을 때 많이 내려와 있고, 이런 것들은 향후에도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경기도 외곽 쪽에 있는 것들은 정말 어디를 가나 텅 빈 커다란 건물들을 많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은 채워지려면은 상당한 오랜 세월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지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신도시 상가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신도시 상가는 한때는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던 상품이었죠. 어, 월세도 잘 나왔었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어, 그런 모습을 전혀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경기 남양주 다산 신도시 내 한 상가를 보게 되면은 전용 면적 열 평에 한 십이억 원 정도 분양가가 책정됐었는데, 십이억 원 되게 되면은 보통 한 삼백오십만 원, 사백만 원 정도는 받아줘야지만 기본적인 수익률이 나오는데요. 그거보다 현저히 낮은 월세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실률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해요. 이런 것들이 근데 비단 이곳뿐만 아니라 신도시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도시 상가도 굉장히 주의해서 보셔야 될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신도시 상가라는 건 말 그대로 도시가 조성되면서 상가를 만들어내는 건데, 그럼 왜 이런 문제점이 발생을 했느냐 몇 가지 살펴보게 되면, 일단은 역시나 공급이 과잉입니다. 해당 지역의 신도시 세대수 대비 많은 상가들이 건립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공급이 과잉되게 되는 거고, 그리고 가격이 좀 비쌉니다. 왠지 우리가 신도시 하게 되면은 깔끔한 이미지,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고 이런 이미지가 생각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도시 상가도 잘 될 것이라는 막연한 믿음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케이스가 많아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 대비했을 때 비싼 분양가로 책정되는 경우가 많아서 또 이게 문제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대부분의 신도시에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신도시가 초기에 들어갔을 때는 상권이 형성되기 대단히 어렵죠. 도시의 모습을 갖추기까지는 시간이 좀 소요가 되거든요. 그때까지도 상권이 활발하게 움직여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신도시가 완성되고서도 안정권에 접어들려면 상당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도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수익형 부동산에 모든 적용되는 거, 금리가 높아진다. 그리고 고분양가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정된 자금으로 구입하려면은 많은 대출을 꼈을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구입할 때는 저금리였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많이 빌렸는데 고금리가 된다? 야, 이러면 너무나 힘들죠. 그럼 월세라도 잘 나와주면 되는데 월세도 별로 안 나와. 세입자 구하기도 힘들어. 이러니까 신도시 상가에서 힘들어지는 분들이 속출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어, 하나의 트렌드가 돼버렸죠. 온라인 쇼핑의 영향도 무시 못합니다. 상가가 전반적으로 위축이 된 부분은 우리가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겪게 되게 되면서 온라인 대중화가 됐죠. 코로나가 다시 끝나면서 비대면이 없어지게 되면서 사람들이 다시 막 많이 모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프라인 상가가 예전만큼 잘 되지가 않습니다. 온라인에서 이제는 자동차나 심지어 집까지 파는 시대가 됐어요. 없는 게 없습니다. 간단하게 클릭 몇 번만으로 구입할 수 있고 내 집 앞에 편안하게 갖다 주는 상품이 많은데 굳이 상가를 가서 내가 매수해야 되는 불편함을 겪, 겪고 싶지 않다 하는 분들이 많아지게 된 거죠. 그래서 모임의 장소라든가 혹은 뭐 팝업 스토어 이런 것들은 괜찮겠습니다만 그렇지 않고 온라인 상점과 어떤 경쟁해야 되는 이런 상가들은 앞으로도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신도시 상가를 분양받고 싶다면은 좀 안정된 상권, 신도시가 그 들어서고 나서 몇 년 지나서 상권이 좀 안정돼 있고 유동성이 어느 정도 확보된 그런 것들을 구입하시는 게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세대수, 주변의 세대수 대비했을 때 상가에 대한 비율이라고 해야겠죠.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신 것도 대단히 중요하고, 처음에 분양받을 때 여기 나중에 완성되면 얼마의 월세를 놓을 수 있을까요? 했을 때 분양 대행사 직원의 말만 믿으면 안 되겠죠. 거기는 아무래도 과장된 브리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현지의 부동산을 통해서 여기가 어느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을까를 철저하게 분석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월세를 얼마를 받는지를 파악이 된다면 이 분양가가 비싼지 안, 분-, 안 비싼 건지 역으로 계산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산해 봤을 때 아, 이건 너무 비싼 분양가다 하시게 되면은 구입을 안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현장을 둘러보시고 정확한 임대료 산출을 해보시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강남역도 보면요, 어, 놀랍게도 임대 문의가 굉장히 많아요. 공실이 많아졌다는 얘기, 얘기가 되겠죠.
강남 상권을 왔다 갔다 하는데 이런 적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강남은 거의 불패였어요. 공실이 발생할 여지가 거의 없었고, 만약에 간혹 보이는 것도 있어도 전화를 해보게 되면 터무니없이 높은 금액을 부르는 이런 것들만 있었는데 지금은 곳곳이 비어 있습니다. 곳곳이 강남역 상권 일 층이요. 예, 그래서 야, 이게 정말로 어떤 상가에 대한 트렌드가 완전히 바뀌었구나 라고 생각이 들고, 특히나 신도시 상가 같은 건 더 그런 위험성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식산업센터와 신도시 상가. 물론 이 두 가지 유형이 전부 다 안 좋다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대체적으로 위험할 수 있으니까 불인이들은 꼭 피하시는 것이 좋겠다. 내가 상가 전문가다, 혹은 지산 쪽에 많이 투자를 해봤다, 이런 분들이야 또 선별적으로 좋은 걸 구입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쪽에 대해 잘 모르시는 초보자 분들은 접근하지 않으시는 게, 관심 갖지 않으시는 게 좋겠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한번 잘못 선택하게 되면 여러분들 오랜 시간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런 분들 주변에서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신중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현명한 투자가 될 수 있는 길잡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공부하면서 더 나은 투자자로 성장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삼 부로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승훈 소장이었습니다.